성질들 몇 개만 정리합시다. 미안, 내가 오늘 또 약속이 있어서 9시 20분에 바로 티 나간디. 괜찮나? 숙제 풀고 다음에 하자.
9시 20분까지 나가는 거예요?
원래 우리 반 9시 20분에 할 때 바로 티 나갈 거면 바로 태워줄게. 바로 튀어나갈 수 있으면 태워줄게. 이 숙제하고 가야 되는 거야?
아, 저 진짜 아니 근데 진짜 억울한 게 숙제를 진짜 거의 다 해놨는데.
아, 됐어.
아니, 저 수학도 이거여서 수학쌤한테
그냥 뭐 하는 게 아니고 그렇다 하여튼 믿고 안 믿고를 떠나서 그게 로스가 너무 커서 아닙니다. 자, 간다. 하, 잡기술 오비탈 성질.
오늘 수업하신 거 그 저한테 따로 보내주시거나 그러면 지금 네.
아, 판서네요? 보내줄게. 자, 봐봐. <clears throat> 우리가 알아야 될 목표다. 이게 뭐 0.5초는 내가 농담인데 0.5초 만에 나와야 되는 것도 있고 아니면은 최대한 단시간에 나와야 돼. 그리고 여러 개가 동시에 생각이 돼야 돼. 자, X 원자의 첫 번째 홀 전자수. 그러니까 이게 원자가 여러 개 뜨거든 문제에서. 다음은 A에서 D에 대한 설명이라니까 동시에 한 세네 개의 원자 또는 두세 개의 원자의 홀 전자수를 동시에 띄워야 돼. 그러려면 많이 익숙해야 되겠지. 그 말 하는 거냐 지금. 자, 홀 전자수 바로 튀어나올 수 있게. 얘는 0.5초짜리. 그리고 전자가 들어있는 오비탈수 개수, 그리고 쌍전자가 들어있는 오비탈수. 그리고 네 번째, S 또는 P 오비탈의 전자수. 이 되게 많이 헷갈린대. 전자가 들어있는 오비탈의 순지 아니면 P 오비탈에 들어있는 전자순지, 이걸 구별해서 봐야 돼. 잘 틀린데 알았지? 다섯 번째, 주양자수의 합 또는 방위양자수의 합 또는 B 이런 거 묻습니다. 이 다섯 가지만 바로바로 나오면 이거는 끝이다. 근데 완전 바로는 아니더라도 일단 좀 빨리 나와요. 자, 첫 번째 홀전자수 가자. 홀전자수가 제일 쉬워. 자, 숫자 7개만 외우면 된다. 시작.
0 2
자, 숫자 7개. 1, 0, 1, 2, 3, 2, 1, 0. 이 숫자만 외우면 된다. 시작. 1, 0, 1, 2, 3, 2, 1, 0. 이게 1족들, 2족들, 13, 14, 15, 16, 17, 10. 어? 1족, 2족, 13, 14, 15, 16, 17, 18족. 이렇게 홀전자 수다. 그래서 특히나 우리가 바로 나와야 되는 게, 자, 요거 바로 나와야 돼. 누구야? 몇 족 이렇게가 나오면 이미 늦어, 알았지? 홀전자 수가 3개다. 그러면은 뉴욕 폴리스, 알았지? NP. 그 다음에 홀전자 수가 2개다. 바로 나와야 돼, 알았지? 홀전자 수가 2개다가 원자가 4개가 있다, 알았지? 누가 있냐면은 탄소하고 규소. 그리고 누가 있냐면은 황하고, 아이씨 미쳤다. 산소하고 황, 이렇게 바로 나와야 돼. 민준이 이해되겠나? 연습만 하면 되는 것까지만 공감되면 된다. 자, 여기서 전제주. 이 묶음 애들과 이 묶음 애들을 어떻게 구별할래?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렇게 생각만 해보자 이거야. 자, P 오비탈 수. 전자가 들어있는 P 오비탈 수로도 구별 가능해. 얘는 몇 개야? 2개야. 얘는 몇 개야? 3개야. 자, 머릿속으로 땡땡땡 가보자. 탄소 6번 6개. 자, 땅땅 땅땅 땅땅이 끝나. 근데요, 산소 8개. 딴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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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딴. 그러니까 다 찼잖아. 그러니까 오비탈 다 전자가 들어는 있잖아, 그지? 민준이 딴딴 딴딴 뭔 말인지 알겠나? 한참 이거 하고 있는 거 있잖아. 고1반에서 애들 딴딴이 뭔데 그래? <laughs> 네, 그래서 혹시나 나 얘기했다. 두 번째, 그리고 홀전자가 0인 놈도 알아놔라. 얘도 있는데, 근데 얘도 많이 나와. 얘 왜 얘가 많이 나와? 왜 많이 나오게?
이런 조건 나오는 거야. 원자 번호가 연속이면서 무조건 얘가 걸고 넘어가는 거야. 원자 번호가 연속이면 2, 3주기에 있는 원소 이렇게 뜨는 거야. 그러면 얘 걸려. 그래서 원자 번호가 연속이면서 2, 3주기에 0이면은 거의 얘일 확률이 굉장히 높다고 생각하면 된다. 뭔 말인지 알겠나?
문자번호 연속인가?
원자 번호가 연속인 WXYZ 원자 2, 3주기 원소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럼 2주기 끄트머리에서 3주기로 넘어가는 그 걸려있는 놈이 있어야 되는 거야. 걔일 수도 있고 아니면 얘일 수도 있어. 예를 들면은 봐봐라. 자, 플로린, 네온, 나트륨, 마그네슘 넘어갔다 그러면은 원자 번호가 연속이면서 2, 3주기에 있는 원소 4개에 0이 2개 들어갈 수 있는 거야. 요 자리에 누구다? 마그네슘이다. 요 자리에 베릴륨이다. 근데 은근 1짜리는 잘 안 붙더라고. 그래서 여기까지 기억하시고, 두 번째, 자, 오비탈 수 가자. 자, 1족, 2족, 13족, 14족, 15족, 16족, 17족, 18족. 자, S 오비탈. 자, 먼저 2주기부터 가자. 2주기에 S 오비탈, P 오비탈 수 간다. 1주기는 어차피 S 하나밖에 없을 거야. 자, 리튬부터 간대. 리튬. 자, 머릿속에 떠올려. 딴딴 채워놨대. 그 다음에 한 개, 아, 그럼 딴딴 채워 이미 한 개 깔려있고, 2S에 하나 때리니까 두 개, 두 개, 다 두 개. 얘는 0개, 0개 채워나기 시작하겠지. 괜찮지? 여기 한 개짜리, 세 개짜리 있는데 이제 채워나가기 시작하는 거야. 이렇게. 합이 몇 개야? 4는 뭐야, 씨, 미쳐가지고. 그 다음에 3주기 간다. 3주기면 이미 S 오비탈 두 개 차 있으니까 하나 늘겠지 이제. 다 3, 3, 3, 3, 3, 3. 그 다음에 얘는 6, 6 가 있는데 오비탈 수제. 아씨, 미쳐가지고. 오비탈 수다. 그러면 이게 어떻게? 3, 3, 4, 5, 6, 6, 6, 6, 6, 6 이렇게 가는 거야. 그럼 합이 얼마 떠요?
됐지? 자, 여기서는 뭐 보면 되냐면 여기 봐봐. 전자가 들어있는 p 오비탈의 개수가 같은 애들이 어디까지야? 여기까지야. 그러면 얘들 중에 뭔가 또 거르는 거야. 그러니까 가나 다라 원소인데 가와 다는 전자가 들어있는 p 오비탈의 수가 같다라는 조건 보면서부터 우리는 질소부터 마그네슘 중에 하나를 가지고 떠올려. 그러면 질소부터 마그네슘 중에 홀전자 수가 3개네 아니면 2개네 또 걸러지는 거지. 됐죠? 요거는 그냥 계산으로. 마그네슘 몇 개야? 6개. 인 몇 개야? 6개. 황 몇 개야? 7개. 이래 나오면 된다 알았지? 할 수 있지? 자, 네 번째 전자수. 이게 진짜 제일 많이 쓰이지? S랑 P에 있는 전자수. 자, 리튬부터. 자, 그래. 몇 대? 할 수 있겠지? 근데 이게 <clears throat> 빨리 안 떠오르면은 적어도 된다, 알았지? 차라리 고민하지 말고 빨리 적어라 그냥. 아, 뭐였지? 이질하지 말고 그지? 자, 얘는 어떻게? 5, 6, 6, 6. 자, 1대1 누구야? 자, 2대3 누구야? 자, 1대2까지도 가보라. 아니지. 누구? 네온이가. 1대2 누구야? 탄소 맞지? 2대1이 있구나. 미안. 자, 2대1 탄소. 또 있나 2대1? 없지? 1대2도 어?
아르곤 1대2.
아르곤 좋아. 또 있나?
아르곤 1대2.
1대2로
또 있나? 1대2. 4, 8. 4, 8은 있을 수 없는 거지. 됐죠? 이제 이거 나머지들은 자, 만약에 2분의 3이다. 자, S에 들어있는 전자수분의 P에 들어있는 전자의 수가 4, 뭐 2분의 3이다 이렇게 쳐보자. 자, 내 맘대로 적으면 돼. 자, 2분의 3 내 맘대로 적어보자. 그러면 S에 2개 있는데 P에 있을 수 있나? 바닥 상태에서는 없잖아. 그러면 4분의 6으로 튕기면 되겠네. 또는 S분의 P 값이 그거 말고 뭐 없나? 자, 이래 4분의 5다 치자. 4분의 5면은 한번 튕가봐. 8분의 10 되겠지? 근데 우리가 어차피 다루는 거는 칼슘까지니까 20번이면은 S 오비탈 4개밖에 없고 8밖에 없는데 P에 10개 안 돼, 그지? 그래서 어떻게 얘고 2개 더해 얼마야?
2,
플로린이야. 됐죠? 이렇게. 튕가봐, 알았지? 그래서 S 오비탈의 전자가 4개이면은 P에 몇 개까지밖에 안 돼? S에 4개면은 P에 6까지밖에 안 되고, 그러면 4분의 7 이런 건 불가능하고, 그러면 위에가 6이면은 4부터 어디까지 가능해? 6까지 가능하고, 이런 거 자꾸 연습하라는 거야. P에 6개 있다는 말은 얘가 2P에는 다 채웠어. 그러면은 2S에만 있으면은 4개, 그리고 3S에도 하나 더 채웠으면은 5개, 아니면 6개 이렇게 간다 이 말인 거야. 되겠지? 자, T 나가야 되는데. 네 번째, 다섯 번째. 자, 주양자수 합. 자, 1주기 1S. 이 주양자수가 뭐냐면 수소는 전자 몇 개밖에 하나밖에 없지. 근데 그게 첫 번째 껍질에 있는 전자니까 주양자수가 1이야, 맞지? 그 다음에 헬륨은 2. 그 다음에 2주기 가면 자, 두 번째 껍질에 있는 전자가 하나 늘기 시작해. 그러면은 2에서 2S에 있는 전자가 늘었으니까 주양자수 2가 늘어서 4, 그 다음에 6, 8, 10, 12, 14, 16 이렇게 가는 거야, 알았지? 그러면 얼마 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그 다음에는 3주기 넘어가면 몇 개씩, 자, 전자가 하나 늘 때마다 3주기에 전자가 늘어가니까 주양자수 30 커지는 거예요. 그래서 얼마예요? 21, 24를 간다 이 말이에요. 이해되겠나? 그래서 얼마씩 커진다? 30 커진다, 20 커진다, 1씩 커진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저 요즘에 또 많이 나오는 게 단위 양자수의 합이 나옵니다. 아까 살짝 얘기했지? 자, ML 값, 자, P 오비탈인데 ML 값이 합이 0이면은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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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구나 이런 거. 근데 이런 것도 나와. 자, 그럼 넘어가 봐요. 그럼 넘어간다 이제. 임마 ML 값의 합이 얼마가 가능하니? 규소 ML 값의 합이 얼마가 가능해? 자, S는 ML 값이 없다. 0이다. 자, S 오비탈에 있는 전자는 방위 양자수가 무조건 0이다. 이 방향성이 없고. 그래서 그냥 다 치우고 P만 보면 돼. P만. 근데 지금 누구 대 누구에 아까 규소 그랬나? 자, 규소면은 3주기니까 바닥 상태라면 2주까지 다 찼대. 그러면 자, 봐라. 2P 오비탈이 빰빰빰 있는데 마 1 0 1이라고 치자 우리끼리 그냥. 둘 둘 둘 찼으니까 다 더하면 0이지. 근데 ML 값의 합이 얼마 나와? 마 1, 0, 1 중에 두 개만 들어가 있잖아. 그래서 마 1 될 수 있고 0 될 수 있고 1 될 수 있어. 황. 앞에는 다 찾고 3p 오비탈에 전자가 요래 있다 이가. 근데 얘가 마 1, 0, 1일 수도 있고 0 마 1 마 0 몰라. 그래서 어떻게? 요렇게 두 개 더하면 마 1까지 가능하고 요렇게 더하면 얼마까지 되고 0 되고 요렇게 하면 1 돼. 그래서 ML 값의 합이 P 오비탈은 많아봤자 1이고 적어봤자 마 1이야. 근데 만약에 얘에 들뜬 상태인데 뭐가 ML 값의 합이 마이너스 2다. 그 말은 뭐야? 쌍전자로 존재하네 하고 동의한 거야 그냥. 뭔 말인지 알겠나? 네. 그래서 그렇다. 바닥 상태에서는 마 1, 0, 1밖에 없다. 걔들 중에 하나다 이런 거. 아, T가 근데 이제 마치자. 요즘 괜찮나?
네?
아, 쳐다보고 날 보길래.
아니, 주양자수가 껍질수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원자에 존재하는 전자들의 주양자수의 합. 근데 내 뭐 뽑아줘야 한다니. 수트?
네.
피금 있나?
아, 수트 있어요.
나 안 뽑아줘도 되나 오늘은?
그때 다 뽑아줬어요.
아, 그래. 유진이 내일은 저번 주 숙제에서 올 수 있나? 나 컴퓨터 끌까?
내일 일단 책은 사러 가서 일단 되는 데까지만 해서.
그래.
안녕히 계세요.
네? 수고했다. 네, 수고했다.
저 기다리는 기다리고.